아침말씀. 오늘 본문 말씀은 창세기 십칠 장 일 절에서 십사 절입니다. 주의 언약 백성은 새로이 창조된 인류이다. 오늘 본문을 약속의 창으로 보면 하나님이 아브람과 언약을 맺으신 이유가 무엇인지가 보입니다. 약속의 창을 보여주는 구절은 십칠 장 칠 절입니다. 내가 내 언약을 나와 너 및 네 대대 후손 사이에 세워서 영원한 언약을 삼고 너와 네 후손의 하나님이 되리라. 아브람이 이스마엘을 낳고 십삼 년의 세월이 흘러 구십구 세 때 여호와께서 아브람에게 나타나셨습니다. 이 세월 동안 아브람은 하나님이 자식을 주시겠다고 하신 약속이 이루어진 줄 알고 이스마엘을 상속자로 여기고 살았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아브람에게 나타나셔서 내 앞에서 걸어다녀라 라고 하시고 이어서 완전하라 라고 하셨습니다. 완전하다라는 말은 흠없는 예물을 묘사하는 것으로서 하나님이 아브람에게 완전하라고 하신 것은 그에게 흠이 있는 것을 지적하신 것입니다. 하나님이 완전하다고 하신 최초의 사람은 노아입니다. 노아는 의인이요 당대에 완전한 자라 그는 하나님과 동행하였더라. 완전함은 사람이 하나님과 동행함으로 부족한 것이 모두 하나님으로 인하여 메워지는 것입니다. 이 완전함은 로마서가 말씀하는 바 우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 제물로 하나님께 드릴 때 가지는 모습이고 이것이 영적 예배입니다. 아브람이 이스마엘을 얻고 이제 되었다고 생각하고 산 세월은 그가 영적 예배를 잃어버린 시간이었습니다. 하나님은 아브람에게 나타나시어 십삼 년 전에 아브람과 세웠던 언약을 재확인하시며 내가 내 언약을 나와 너 사이에 두어 너를 크게 번성하게 하리라 라고 하셨습니다. 그런데 이것은 하나님이 아브람과 세우신 언약 내용을 재확인해 주신 것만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아브람을 크게 번성하게 하리라고 하신 것은 아브람과 사래를 통해 새 인류를 창조하시겠다는 계획을 알려주신 것입니다. 이를 위해 하나님이 하신 일이 아브람과 사래의 이름을 바꿔주신 것입니다. 하나님은 아브람의 이름을 아브라함으로 바꾸셨고 사래를 사라로 하라고 하셨습니다. 하나님은 아브람과 사라가 민족의 아버지와 어머니가 될 것이라고 하셨습니다. 또한 하나님은 아브라함으로부터 민족들이 나며 왕들이 나올 것이라고 약속하셨습니다. 이것은 아담과 하와에게 만물을 다스리라고 하셨던 명령을 아브라함과 사라와 그들의 후손이 시행할 것을 알려주신 것입니다.
이러한 약속은 홍수 이후 새로워진 세상에서 노아에게도 하시지 않은 것입니다. 하나님은 노아와 그의 아들들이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할 것을 명령하셨고 만물이 그들을 두려워하고 무서워할 것이라고 하셨습니다. 사람이 만물과 조화를 이루는 방식이 하나님이 만물에 두신 두려움입니다. 그런데 아브라함의 자손에게서는 왕들이 태어나서 땅을 다스릴 것을 약속하셨습니다. 이는 아담과 하와에게 주신 권한을 믿음의 계보가 이어가도록 하신 것입니다. 아브라함으로부터 시작되는 믿음의 자손들이 하나님이 창조하신 세상을 다스릴 새 인류라는 사실을 하나님이 확실하게 알려주신 선포는 하나님이 아브라함과 그 후손의 하나님이 되리라고 약속하신 것입니다. 창조 세상을 구성하는 필수 요소가 하나님과 사람과 만물인데 하나님은 노아 홍수 이전에 육체가 된 사람들을 향해 그들과 영원히 함께하지 않으리라고 하셨습니다. 이는 육체의 사람들이 창조의 부분이 더는 아니라는 사실을 선포하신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아브라함과 그 후손의 하나님이 되리라고 선포하심으로써 이제부터 하나님이 믿음의 후손들과 함께하시어 창조 세계를 새롭게 하실 것이라고 하신 것입니다. 나는 나 자신이 창조 세상과 영원한 하나님 나라를 다스릴 새 인류인 것을 압니까? 하나님은 아브라함과 세우신 언약의 표징으로 할례를 명령하셨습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언약이 새 인류의 살에 있어서 영원한 언약이 되게 하신 것입니다. 육체의 사람에게서는 여호와의 영이 영원히 떠났는데 믿음의 자손에게는 하나님의 언약이 그들의 몸과 영원히 함께하는 것입니다. 언약의 표징이 남자에게 있다고 해서 여자가 언약에서 제외된 것이 아닙니다. 본래 하나님은 여자를 아담에게서 취하신 갈빗대로 만드셨고 둘이 연합하여 하나가 될 것이라고 하셨습니다. 이것은 하나님이 교회를 창조하신 것입니다. 성경에서 하나님이 남자를 앞세워 일하실 때는 언제나 교회와 그 안에 있는 모든 권속을 마음에 두고 하시는 것입니다. 이런 의미에서 언약의 표징인 할례가 전하는 메시지는 성별이나 몸의 표식이 아니라 하나님이 구별하신 새로운 인류가 땅에 창조된 것입니다. 새 창조에 구별된 표시가 구약에서는 몸의 할례이고 신약에서는 마음의 할례로 나타납니다. 그래서 중요한 것은 할례가 아니라 새 창조이며 할례는 언약의 표징이기에 언약을 떠나서는 할례가 아무 의미가 없습니다. 하나님 백성이 자랑할 것은 몸이 아니라 새 인류로서 여호와 하나님을 알고 그 앞에서 사는 것입니다. 할례나 무할례가 아무것도 아니로되 오직 새로 지으심을 받는 것만이 중요하니라.
주님, 믿음으로 아브라함의 자손이 되고 주와 함께 영원히 땅을 다스리는 권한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언제나 주 앞에서 흠없이 길을 걷게 하시고 주께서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 제물로 저를 드려 영적 예배를 주께 드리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